안녕하세요, 슬비입니다. 오늘은 명란솥밥을 만들어 보려고요. 명란의 맛에 한번 빠지고 나면 명란으로 또 어떤 요리를 해먹을까 생각하게 되는데 이건 캠핑 갔을 때도 여러 번 해먹다가 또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서 촬영해봤어요. 우선 쌀 2컵을 준비해주고 20-30분 물에 불려요. 불리기 전 쌀과 같은 양으로 물 준비해주고 다시마 2장도 미리 넣어놨어요. 쪽파를 사용해도 좋지만 전 집에 있는 부추를 사용했고 부추 반 주먹 정도 쥐어서 잡은 만큼 송송 썰어줬어요. 표고버섯도 있어서 4-5개 정도 채 썰어줬고요. 명란도 2개 정도 준비하고 버터 약 10g도 같이 준비해요. 버터를 솥에 넣어주고 버터가 녹으면 채반에 물기 뺀 쌀을 넣어 약 1분간 볶아줬어요. 이제 물 넣어주고 참치액 1큰술, 뚜껑 닫고 중불에 15분 정도. 이제 시간이 다 되어 뚜껑 열고 부추 올려주고 명란, 버섯도 같이 올려주세요. 다시 뚜껑 닫고 약불에 10분. 간단하게 완성입니다. 저는 청국장 끓여서 같이 먹었는데 솔직히 반찬 없이도 밥 한그릇 뚝딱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. 집에 명란 있다면 솥밥은 무조건 해드셔야 하니까 한 번쯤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서 가끔 입맛 없을 때마다 생각나실 거예요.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안녕!